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DDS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이렇게 ME 드라이브랑 ME 제어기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저장셀도 살짝 제작을 해놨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 녀석을 연결을 해가지고 한번 사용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만들어줘야 되는 거는 또 퀘스트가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겠죠. 퀘스트가 알려주고 있는 녀석은 요 녀석 ME crafting terminal이라고 하는 녀석을 좀 제작을 해야 됩니다. 조합 터미널 만드는 거고요. 일단은 제작대가 내장된 터미널이라고 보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요 녀석을 한번 제작을 해볼 텐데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일단은 Advanced Crafting Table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EM Powered 이노리 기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걸 또 제작을 해줘야 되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강화된 이노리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강화된 이노리를 만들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는 뭐야, 똑같잖아. 하나도 다른 게 없네요. 레드스토니아를 강화시키는 거랑 하나도 다른 게 없이 그냥 이렇게 강화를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만들어놨던 벽돌 뭉쳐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Redstone 블럭이랑 마나 합금 블럭, 그 다음에 Inner Blood iron ingot 요것도 사용을 좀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Inner Blood iron ingot은 여기에 가지고 있는 게 있고요. 이 녀석을 좀 꺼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벽돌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간에 구워가지고 보관을 해놓은 게 있으니까 이 녀석을 꺼내서 사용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으로 이제 필요한 게 redstone 2개에다가 mana steel ingot이 좀 필요했었으니까 이 녀석도 18개 꺼내가지고 블럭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블럭 만드는 건 뭐 간단하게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은 만들어 주는 거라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면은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이노리 블럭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철 블럭 2개 꺼내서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요. 한번 제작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노리 블럭부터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 레이저를 쬐 가지고 만들어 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던져 놓고요. 이거 작동을 시키면 바로 만들어지죠. 자, 그러면은 이제 또 손에 하나씩 다 들고 필요한 것들을 집어넣어 봐야겠죠. 먼저 요것들부터 주변에다가 다 이렇게 집어넣어 준 다음에 가운데다가 이노리 결정 블럭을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에너지를 주입을 해가지고 제가 필요한 녀석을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요거는 뭐 시간이 좀 걸릴 거기 때문에 두 블럭 요거 만들어서 좀 돌아오도록 하죠. 자, 이렇게 두 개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요 녀석 가지고 가가지고 한번 필요한 것 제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요걸로 기어를 만드는데 사용을 좀 했었어야 될 거니까 한번 금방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안쪽에 들어가는 금속이 하나 필요할 거니까 금속 하나 꺼내주도록 하고요.
바로 한번 기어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이렇게 동괴를 가운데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EM파드 이노리 기어를 만들 수가 있고요. 이 녀석을 이제 배치를 좀 해주면은 되겠죠. 여기에다가 넣으면 될 거예요 아마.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게 강화 합금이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강철판과 Certus quartz plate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제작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필요한 재료들을 한번 준비를 해가지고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요 녀석이 16개, 8개가 필요했었죠. 8개를 꺼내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녀석도 8개 꺼내가지고 이제 집어넣어서 다 플레이트로 좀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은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재료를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계산 프로세서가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형성 코어도 필요하고 소멸 코어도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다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Electrotine alloy plate가 좀 들어가기 때문에 요것도 일단은 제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액정가루가 들어가고, 또 논리 프로세서랑 계산 프로세서가 이렇게 들어가네요. 자, 그러면은 이 프로세서들은 좀 만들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죠. 그래야지 이제 좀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자, 일단은 필요한 재료들을 좀 제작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형성 코어도 만들어 왔고 소멸 코어도 제작을 해가지고 왔죠. 그 다음으로 이제 뭐 플레이트류도 좀 제작을 해가지고 왔으니까 요것들도 배치를 좀 해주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일단 배치를 해놓도록 하고요. 더 필요한 재료들을 더 제작을 해가지고 한번 집어넣어 보면 되겠죠. 자, 고급 조작 회로도 하나 들어갔으니까 넣어주도록 하고요. 계산 프로세서도 하나 필요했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플라스틱 정도가 하나 들어가기 때문에 플라스틱도 꺼내다가 넣어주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요 녀석 Advanced Crafting Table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 녀석도 좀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구리판이랑 철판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게 이것도 있는지 봐야겠네요. 왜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많아. 자, 일단은 구리판 하나, 그 다음에 철판 두 개가 필요했었으니까 이렇게 가져가 주면 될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그냥 집어넣어서 조립을 좀 해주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일단은 제작대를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녀석 12개를 꺼내주도록 하고요. 바로 제작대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밑에다 깔아주게 되면은 필요한 녀석이 나와야 되는데 제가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잘못 갖고 왔나 봐요. 그러면은 구리판을 하나 더 가지고 와서 넣어주게 되면은 만들어지게 되겠죠. 자, 철판 넣어버리도록 하고 구리판 하나 꺼내 가지고요. 저쪽으로 가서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바로 한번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Advanced Crafting Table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 녀석을 꺼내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필요했던 조합 터미널을 제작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좋습니다. 자, 요걸 꺼내서 이제 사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하나 더 필요한 게 케이블을 만드는 거죠. 유리 케이블을 아마 만드는 걸 텐데 요것도 이제 퀘스트에서 아마 만들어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퀘스트 완료를 해준 다음에 퀘스트로 넘어가서 여기에 있는 이 퀘스트를 진행을 해주면 됩니다. ME 유리 케이블 액정이라고 하는 녀석이고요. 이 녀석을 좀 만들어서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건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공학자의 작업장에서 만드는데 여기는 이제 실리콘이 들어있는 녀석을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해주면 되고요. 뭐 필요한 도구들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 flux plate랑 lead alloy plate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요것만 좀 준비를 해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가지고 있는 유리를 좀 꺼내 가지고요. 유리를 들고 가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flux plate랑 뭐 이런 플레이트류를 좀 꺼내야 되기 때문에 인벤토리 확보를 좀 해주도록 하고 이제 플레이트 좀 꺼내 보도록 합시다. 아마 요 flux plate 요 필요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요 lead alloy plate도 필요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유리가 있으면 아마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내려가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근데 실리콘이 좀 넉넉하게 있는지가 문제인데, 역시나 없었어요. 그러면은 실리콘을 좀 만들어 줘야겠죠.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리콘 볼을 좀 제작을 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하면 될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보면은 sandy coal compound를 제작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유도 용광로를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모래 8개에 뭐 블럭 하나만 넣어주면 쉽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금방 빠르게 많이 만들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와서 일단은 녹여서 실리콘 액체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한번 사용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요 녀석을 여기다 다 집어넣어 가지고 셀을 좀 확보를 해주도록 하고요. 요거를 요렇게 꺼내서 녹여 보도록 합시다. 여기다 녹여주면 되겠죠. 셀이 좀 많이 비는 것 같은데 여기 있네요. 자, 요거를 요런 식으로 넣어서 바꿔주도록 하고요. 이것도 한 절반 나눠서 넣어주면은 잘 구워주게 될 겁니다. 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구워진 녀석이 조금 있을 거고요. 이 녀석을 여기다가 부어주고 이제 제작을 할 수 있도록 한번 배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열어가지고요. 배치는 가운데 두 개 놔주도록 하고 이 녀석을 요렇게 요렇게 배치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유리를 넣어주면 되고요. 근데 지금 천공기가 필요하고 다른 도구들이 좀 필요했죠. 보석 세공 도구랑 절단기가 좀 필요했었기 때문에 좀 꺼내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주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ME 유리 케이블을 간단하게 이렇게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렇게 해주면은 퀘스트 완료가 되겠죠. 좋아요. 자, 그러면은 다음 퀘스트는 메모리라고 하는 녀석인데요. 요거는 좀 나중에 만들어 보도록 하고, 지금은 이 만들어진 녀석들을 좀 배치를 좀 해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drawer랑 좀 연결을 하기 위해서 요 녀석 ME 저장 버스라는 녀석을 좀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인터페이스를 만들어줘야 될 거고요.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는데 논리 프로세서를 일단 하나를 제작을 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소멸 코어랑 형성 코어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만들 때 하나씩 더 만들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요거는 딱히 문제가 되진 않는데 요거는 좀 더 제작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잠깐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 여기서 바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보석 세공 도구랑 절단기는 좀 꺼내 주도록 하고요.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만들어야 됐던 논리 프로세서 하나를 제작을 해가지고 이제 가서 다른 작업을 좀 더 진행을 해보면 되겠죠. 자, 일단 올라가 가지고요. 설치를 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기 위해서 만들어야 됐던 이 인터페이스 한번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하죠. 여기에는 오, 좋아요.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바로 여기서 제작을 할 수가 있네요. 자, 들어가는 건 아마 다 가지고 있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녀석들을 먼저 좀 배치를 해줘야 될 텐데 논리 프로세서부터 좀 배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밑에다가 하나 놓도록 하고요. 케이블 하나 놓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을 좀 꺼내서 집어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Certus quartz plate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소멸 코어랑 형성 코어 필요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체스트가 좀 필요할 텐데 체스트 같은 경우에는 나무가 있으니까 나무로 좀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인벤토리를 좀 더 확보를 해줘야겠네요. 자, 확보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은 체스트부터 먼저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만들어주고 넣고요. 논리 프로세서, 케이블, 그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고 소멸 코어랑 형성 코어를 넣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인터페이스를 만들 수가 있죠. 자, 인터페이스 간단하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인터페이스에다가 이 녀석 피스톤 두 종류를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저장 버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ME 저장 버스 만들 수가 있고요. 만들어진 저장 버스는 이제 여기다가 연결을 좀 시켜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좀 구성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저장 버스를 대충 연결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을 이제 연결을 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볼 텐데 문제가 좀 있죠. 요 녀석이랑 요 녀석도 같이 연결을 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제가 나중에 구조를 좀 바꿔주도록 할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전력을 좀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쪽 부분에다가 설치를 좀 해야 될 텐데 요렇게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케이블로 연결을 좀 해야 되는데 굉장히 길죠. 그렇기 때문에 케이블이 한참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전력선을 좀 끌어와서 연결을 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만 일단은 요걸 어떻게 연결해야 되지? 자, 일단 퀘스트 완료를 하면은 5개를 더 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 5개를 이용을 해서 어떻게든 연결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자, 우선은 이렇게 다이렉트로 연결을 한다고 해도 살짝은 좀 부족할 거예요. 아마 여기 건물도 좀 뚫어야 될 거고 막 그럴 텐데 이거 오늘 연결을 못 하는 건가? 아니면은 케이블을 조금 더 만들어 와도 되죠. 요거는 케이블 일단 좀 더 만들어서 연결을 해놓고 제가 일단 잘 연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넣고요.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아까 만들었던 대로 좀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기왕 만드는 거 좀 많이 만듭시다. 이거는 아마 만들어 놓으면은 계속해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좀 많이 만들어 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요거랑 유리는 아까 집어넣으면서 같이 딸려 들어갔나 보군요. 그러면 유리는 좀 꺼내와야 될 것 같고, 요거는 좀 만들어 가지고요. 일단은 한번 활성화를 시켜보도록 하죠. 좋아요. 자, 일단 케이블을 굉장히 굉장히 많이 만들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결을 좀 했고요. 요거는 이제 요거 ME 조합 터미널을 연결을 하면은 바로 이제 안에 들어있는 것들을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좀 제가 많이 갖고 있는 것들이랑 조금 부족하게 갖고 있는 것들이랑 뭐 이런 식으로 다 표시를 해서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요 녀석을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좀 남는 여분의 아이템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좀 표시를 시켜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간단하게 한번 제가 사용하던 대로 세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검색 상자 모드를 표준으로 바꿔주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검색하는 녀석이 JI나 뭐 이런 데 영향을 주지 않을 거고, 이걸 열었을 때 바로 여기에 커서가 가는 일도 없겠죠. 자, 이런 식으로 좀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는 자동화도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비싸네요, 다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되긴 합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원활하게 아이템들을 좀 제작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줘야 되는 게 조금 있는데 요 녀석이죠. Carpenter를 좀 제작을 해줘서 아이템들을 좀 원활하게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기본 조작 회로 같은 경우에도 Carpenter를 이용을 하면은 부가적인 도구 필요 없이 그냥 슈퍼 글루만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Carpenter를 만들어주면은 훨씬 효율적으로 한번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것들 중에 여기 Servo Mechanism이라고 하는 녀석이랑 그 다음에 Data Storage Circuit이라고 하는 녀석, 이 두 가지를 지금 만들어 본 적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마침 메모리 티어 1짜리가 들어가네요. 아까 퀘스트에도 있었던 것 같기 때문에 요거는 퀘스트 진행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 Servo Mechanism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 게 Trivium을 이용을 해서 그냥 간단하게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Ferroboron도 여기 들어가는군요. 그러면은 제작을 하는 데까지 얼마 남지는 않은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퀘스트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 메모리 제작을 하는 퀘스트, 일단은 4개를 만들어라고 하는군요. 오, 요 녀석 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printed circuit board PCB를 3개를 만들어야 되고요. 총 4개의 메모리를 만들었어야 되니까 일단은 요거는 12개를 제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tier 1 마이크로칩도 12개를 제작을 해줘야지 메모리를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재료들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바로 여기서 이렇게 제작이 되나요? 근데 아니, 가지고 있는 게 없네. 자, 그러면은 먼저 금을 좀 부숴 가지고요. 금괴로 살짝 바꿔주도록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제작을 했던 녀석들 있잖아요. 간단히 꺼내서 한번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지고 있는 게 없나요? 자, 설마 여기 안에 있나요? 자, 보면은 circuit board를 가지고 있는 게 있고요. 더 이상은 없는 것 같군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 마이크로칩 tier 1은 좀 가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이 녀석을 좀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아마 4개 정도를 더 만들어 가지고 와야 되는 거잖아요. 밑에 가서 이거는 조금 더 제작을 해가지고 올 필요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요거는 뭐 쉽게 만들 수 있는 거라서 제작을 해가지고 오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요것도 저번 시간에 그러고 보니까 다 만든 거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 필요 수량만큼 좀 제가 제작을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필요한 분량만큼 제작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printed circuit board도 요만큼 제작을 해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 마이크로칩 tier 1짜리도 좀 제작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메모리 tier 1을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총 4개를 금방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퀘스트가 완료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퀘스트를 완료를 해줬고요. 다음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녀석은 역시나 이 data storage circuit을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녀석 아까 만드는 걸 봤죠? 굉장히 뭐 재료들을 이미 다 가지고 있는 것들이네요. 그러면은 금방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녀석을 이용을 해서 만드는 데이터 요 녀석 storage circuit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확실히 조합 단말기를 만드니까 여기 안에 들어있는 아이템들을 금방금방 빼서 사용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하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data storage circuit 요거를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다음 퀘스트를 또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 퀘스트는 오, 마찬가지로 아까 다 봤던 거잖아요. 이 servo mechanism 제작을 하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걸 만들게 되면은 다음 챕터가 열린다고 하는 건가요? 아니군요. ferroboron을 만들려면은 확인을 해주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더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 요거 같은 경우에도 쉽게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구립 톱니바퀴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트리베리움이 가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야 될 텐데 여기에는 가지고 있는 게 없나 봅니다. 그러면은 한번 여기에는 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하고요. 아마 가지고 있는 게 없을 것 같긴 한데, 자, 그러면은 저쪽에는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는 아마 제가 구워놓은 게 좀 있을 겁니다. 이 녀석을 가지고 가서 사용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번에 만들어놨던 ferroboron도 여기 필요하니까 이 녀석도 들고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자, 가운데 하나 넣어주도록 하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은 이 Servo Mechanism이라고 하는 녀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퀘스트 완료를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만들어야 되는 녀석은 이 녀석 Carpenter를 제작을 하는 겁니다. Carpenter는 회로, 케이블, 음식 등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다재다능한 기계입니다. 이 기계는 수작업으로 만드는 경우에 필요한 재료보다 훨씬 적은 양의 재료를 소모합니다. 따라서 가능한 빨리 이 기계를 제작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요거 등록을 해놓고요. 빠르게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만들어줘야 되는 녀석은 이 반짝반짝거리고 있는 요 녀석을 하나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요. 바로 배치를 해주도록 할까요? 그 다음으로 만들어야 되는 녀석은 고급 조작 회로가 두 개가 들어가네요. 네, 지금 제가 만들어놨던 고급 조작 회로를 다 쓴 줄 알았더니 일단은 하나가 있네요. 그러면 나머지 하나는 제가 재료를 빠르게 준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다른 재료들부터 빨리 이렇게 배치를 해가지고 한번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EM Powered 이노리 플레이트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만들어놨던 요 녀석 강화된 이노리 결정을 가지고 가서 이제 플레이트로 좀 바꿔주면 되는 거잖아요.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30K coolant cell을 제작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또 물셀이 필요하네요. 셀을 좀 만들어야 되겠어요. 계속해서 저 coolant cell이 들어가게 되면은 셀들이 없어져 가지고요. 좀 많이 곤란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한 12개 정도 준비를 해 주려고 했는데 13개가 됐네요. 뭐 대충 요 정도 들고 가도록 합시다. 뭐 coolant cell에 들어간 셀들은 조금 더 제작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뭐 아깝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coolant cell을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눈덩이랑 섞어 가지고 만들어주면 될 거고요. 총 6개를 제작을 해주도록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을 합쳐 가지고 30K로 바꿔주면 되는 거겠죠. 조합 단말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편하다니.
<laughs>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녀석이 아까 만들었던 data storage circuit, 그 다음에 모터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모터도 만들어 봅시다. 요거 두 개 만들어서 넣고 이렇게 해주면은 만들 수 있을 줄 알았더니 여기에 또 금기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금기어 하나 넣어주도록 하고요. 바로 모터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오, 굉장히 빠르네요. 좋아요. 자, 그러면 모터 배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coolant cell 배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데이터 모듈 이런 식으로 배치를 좀 해주면은 대충 필요한 녀석들은 거의 다 준비가 됐나요? 자, 그 다음으로 넣어줘야 되는 녀석이 일단 요거 넣어주도록 하고요. 아마 이 copper tank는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검색을 해보면은 여기에 가지고 있는 게 있다고 뜨는군요. 그럼 이 녀석을 꺼내다가 여기다가 배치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강철이도 한 8개 필요할 거고요. 이 녀석 플레이트로 바꾸는 김에 이 녀석도 하나 제작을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죠. 좋습니다. 자, 요렇게 고급 조작 회로랑 플레이트랑 다 만들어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조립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carpenter 제작을 하게 됐고요. 요 녀석을 이제 설치를 해가지고 사용을 하면은 굉장히 많은 양의 재료들을 좀 절약을 해가지고 아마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퀘스트 완료가 이렇게 되겠네요. 좋습니다. 자, 다음 퀘스트는 드디어 Immersive Engineering의 엔지니어의 workbench 제작을 하는 녀석이 오픈이 됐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Immersive Engineering을 조금 진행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좋아요. 자, 오늘은 AE를 좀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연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 조합 터미널도 좀 제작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ME 유리 케이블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drawer랑 좀 연결을 하기 위해서 ME 저장 버스까지 좀 제작을 해가지고 잘 연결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좀 해놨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재료를 아껴가면서 만들기 위해서 carpenter라는 녀석도 좀 제작을 해봤습니다. 요걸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 요런 거 있잖아요. 트랜지스터 같은 거, 요런 녀석을 만드는데 조금 더 원활하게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보면은 carpenter에서 요걸 만들게 되면은 조금 더 적은 양이 들어가면서 6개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아마도 Immersive Engineering을 더 진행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엔지니어의 workbench를 만드는 구간까지 도달을 했기 때문에 아마 다음 시간에는 Immersive Engineering을 계속해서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